어, 마플 육십이 번 해봅니다. 자, fx, y, z라는 게 이런 규칙을 가질 거래. 왜 그런 건데? 그냥 얘가 문제가 시키는 대로 그냥 하는 거야. 알겠지? 근데 저 오른쪽 우리 분석 가능하지 않아? 그지? 저거 뭐야? 그냥 인수분해 되는 애죠, 쟤는. X 플러스 y 플러스 z에다가 x제곱에다가 플러스 y제곱에다가 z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엑스와이에다가 마이너스 와이지에다가 마이너스 지엑스라고 말할 수 있는데 다른 버전이 하나 또 있었죠. 이렇게. 이거 있었지, 이거. 아, 팔 아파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여기까지 되겠지? 그러고 나서 에프에이비씨는 일? 저게 무슨 말이지? 저것도 해석해볼까? 이 번으로 가서 F에 A, B, C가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일. 그러면 여기다가 A, B, C 주르륵 넣어가지고 그게 일 된다는 얘기 아니야? 맞잖아. 그지? 에이비씨가, 에이비씨가 일? 에이비씨가 일은 어디 갖다 쓰는 거지? 에이비씨가 일? 모르겠어. 일단 냅둬. 일단 냅둬. 이거는 여기 또 적어가지고 해봤자 뭐 해결 방법이 별로 보일 것 같지 않거든? 그래서 저 밑에 거 쟤를 데리러 가자, 쟤. 저건데 저거 자체에 치환해야 될 것 같잖아, 치환? 맞아? 치환해야 됩니다. 저걸 치환했다고 생각을 해봐. 해보면은 얘를 x라고 할게. 얘를 y라고 할게. 얘를 z라고 할게. 됐어? 자, 이 상태에서 뭘 할 거냐면 저거 세 개를 한번 더 해볼 거야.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한번 해볼 거야. 치환한 애를. 그럼 제가 뭐가 돼? B 플러스 C 마이너스 A에다가 플러스 C 플러스 A 마이너스 B에다가 플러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C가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은 여기에 A가 하나 있고 A 사라지고 B가 하나 있는데 B가 사라지고 C가 있는데 C 하나 사라지고 남아있는 거 뭐야? A랑 B랑 C네. A 플러스 B 플러스 C와 같네. X 플러스 Y 플러스 Z가. 되겠지? 그 다음에 또 우리 뭐 필요해? 이거 봐봐. X 빼기 Y와 Y 마이너스 저기 Y 빼기 Z랑 Z 빼기 X 이거 세 개 필요한 거 아니야. 그거 구하러 갑시다. 이렇게 이렇게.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문제에서 준 거에 대한 규칙을 파악해 보고 있으며 위에서 이렇게 이것만 가지고 문제가 바로 풀리는 게 아니잖아 지금. 에프에이비씨가 일이래. 근데 쌤 적었지. 적고 나서 이거 가지고 뭐 하지? 별로 해볼 게 없는 것 같아. 그냥 냅뒀어. 그러고 나서 밑에 거를 저 너무 복잡하니까 저걸 언제 다 여기다 다 집어넣냐. 어차피 집어넣을 거 여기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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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미리 구하고 있는 거야, 쌤이. 따라오고 있어?
X 빼기 Y 해봐. X 빼기 Y 하면은 어, C 없어지죠? 어? 그 다음에 A 남아있죠? 그 다음 B 남아있죠? 이렇게 되는 거지. 두 배의 뭐가 되냐? B 마이너스 A 되는 거 보여? X 빼기 Y 하면. 따라오고 있지? 자, 그 다음에 그 Y에서 G를 뺐어. Y에서 G를 빼봐. Y에서 G 빼면은 C 안 사라지고, 그지? A 사라지고 B 안 사라지고. 그럼 두 배의 C 마이너스 B 되는 거 보여? 마지막으로 G 마이너스 X, A 안 사라지고 B 사라지고 C 안 사라지고 이렇게 되니까 A가 앞에 있네. 그럼 두 배의 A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면 되겠네. 따라왔어? 이 상태가 되는 거죠. 되겠지? 이거 자체를 그냥 여기다가 몽땅 때려 넣으면 되죠. 삼 번. 이거 보면서 그대로 때려 넣자. 그러면은 저 F에 F에 X, Y, Z 위에 있는 X, Y, Z랑 다른 거야. 저 X, Y, Z, E X, Y Z야. E X, Y Z 는 여기다가 이제 넣으면 되는 거잖아. 이분의 일에다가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아까 뭐라고 했어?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했죠. 이렇게. 요 안쪽 이제 해결하러 갈까? X 빼기 Y가 뭐라고 했지? 요거라고 했잖아. 그러면 이거 사의 A 마이너스 B의 제곱 아니야? 따라오고 있어? 그 다음은 뭐 볼 것도 없죠? 이거지, 이거. 이거잖아, 이거. 되겠죠? 이해된 거야? 아, 이제 얘를 왜 준지 이제 알았어. F의 A, B, C가 X, Y, Z와 A, B, C가 같다고 했단 말이야. X, Y, Z랑 A, B, C랑 같다고 했단 말이야. 맞지? 이해되겠어? 답은 얼마겠어? 여기서 사를 다 묶어내버리면 되는 거니까 사가 되겠죠, 사가. 이해 안 된 사람 있어? 사를 요 세 개를 앞으로 슉 묶어내버려. 그럼 이분의 일에 에이비씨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, B 마이너스 A 제곱, C 마이너스 A 제곱이 일이라며. 그러니까 거기에 네 배가 돼 있는 거니까 사가 되는 겁니다. 되겠지?